할렐루야. 예, 오늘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믿음이 임합니다. 예, 이 믿음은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에게 설교를 통해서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음같이 이렇게 그 성경을 통해서 말을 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이 로마서에 있는 사도 바울의 서신인데요. 거기에 이 본문에 보면 들음이란 단어가 두 번이 나오죠. 그렇죠? 이 들음이란 단어 두 개 다 설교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뭐냐면 설교의 내용을 들을 때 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설교의 선포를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설교를 들을 때 우리에게 그 믿음이 생겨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믿음이 생겨나기를 이 시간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믿음은 설교를 듣는 횟수에 따라서 또 믿음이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왜 예배에 꼭 참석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냐면, 그 예배를 통해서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의 횟수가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믿음이 더 강해지면 우리의 기도하는 역사가 강해지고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할 때 탈고를 딱 하고 아까 이제 집에서 딱 이제 그 펜을 놨는데 이렇게 딱 이제 끝쳤는데, 그때 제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또 들렸어요. 뭐냐면 우리 하늘빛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이 평탄한 삶을 살게끔 해라. 또 풍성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라. 그리고 정말 복되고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기를 그들을 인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처럼 또한 주일예배, 금요 말씀 기도회, 그리고 새벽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더 믿음이 생겨져서 더 강해져서 여러분 삶에 기적이 일어나서 더 이상 기적을 바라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떤 설교를 듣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의 설교, 그리고 축복의 설교, 능력의 설교가 선포되는 하늘빛교회 강단에서 선포된 설교를 듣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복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늘로부터 온 말씀, 능력의 말씀이 선포된 설교를 듣는 여러분은 참 복됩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은 강해집니다. 할렐루야. 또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입니다. 하나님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욥의 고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욥기를 읽을 때 많은 분들은 욥의 고난의 이야기를 굉장히 집중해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욥의 이 그 기록 목적은 욥의 고난보다는 욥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였는가, 그리고 회개를 통해서 그에게 임한 복이 무엇인가에 사실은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드릴 때 욥의 회개가 여러분한테 일어나길 원하고, 또 욥이 받았던 모든 복이 여러분의 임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 그 욥의 회개와 또 복 중에 하나님께 받은 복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욥기서 오늘 42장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할렐루야. 저는 이 더라는 말이 갑자기 이렇게 눈에 들어왔어요. 어느 그 교회 이름 보니까 뭐 이렇게 뭐 더 좋은 교회, 뭐 더 믿음이 강한 교회 이렇게 쓰는 게 있거든요. 아마 여기서 아마 유래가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 말씀하실 뭐냐면 욥은 고난 당하기 이전보다는 고난 당한 이후, 그러니까 이 고통, 이 고난을 벗어난 이후에 더 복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이 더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욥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여러분들에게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이 동일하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아멘을 자꾸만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그냥 우리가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안 그러면 뭐 생각으로 보면 되지, 이거보다는 사실은 성경은 역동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좋아하는 그 구절 중에 하나가 그 다윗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다윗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서서 막 춤을 췄던 그런 모습이 전 생각이 나요. 왕이었는데 불구하고 말씀이 들어올 때, 언약궤가 들어올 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했던 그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던 거죠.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듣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건 조금은 역동적으로 내 입을 열어서 아멘으로 이 시간 응답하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욥에게 건강 회복의 복을 주셨습니다. 본문 10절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기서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거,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라는 그 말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욥의 질병을 고치시고, 아멘, 그의 건강을 회복시켜줬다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욥이 받은 고난 중에 고난 중에 하나가 질병입니다. 우리 욥기서 2장 7절 말씀 한번 볼까요? 거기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사탄은 주님 앞에서 물러나 곧 욥을 쳐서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악성 종기가 나서 고생하게 하였다고 기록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욥의 고난에 사실은 그의 힘든 게 뭐였냐면 여기 보면 표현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니까 온몸에 악성 종기가 났다는 얘기는 고통스러웠겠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래서 이 그 벽돌을 가지고 이렇게 몸을 긁었다고, 피가 날 때 긁었다고 할 정도로 그런 질병 중에 고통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욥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먼저 그의 질병을 고치셔서 그를 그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신 거죠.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도 혹시 여러분 질병이 있으시다면 욥이 받은 그 복, 여러분 질병이 다 치유되어지고 건강의 복이 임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이제 믿음으로 선포할 때 여러분 믿음에 선포될 때 강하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한다. 오늘 수요일에 참석한 하늘빛교회 성도들에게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모든 질병은 치유되었다. 보강되었다. 질병이 치유되었다. 보강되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에게 오늘 모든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이전보다 더 건강한 몸이 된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욥에게 관계 회복의 복을 주셨습니다. 본문 11절입니다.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에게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괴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아멘. 여기 말씀에서 이렇게 노란 글씨 써 있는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은 이분들은요, 오늘 이 성경을 보면 욥이 고난당할 때 이분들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욥이 고난당할 때 이분들은 욥을 외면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욥에게 찾아와서 말씀을 보면 함께 음식을 먹었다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음식을 함께 먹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죠. 또한 인간관계 회복은 사회적 행복과 함께 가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예, 화면 좀 바꿔주세요. <laughs> 계속 있으니까 제가 안 나오니까. 할렐루야. 예, 그리고 욥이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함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인간관계 회복뿐만 아니라 또 뭐가 중요했냐면 이 사회적 관계가 회복이 되어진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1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띄워주세요. 거기에 보면 욥을 찾아온 사람들이 거기에 보면 각각 계시다 하나씩 또 금걸이 하나씩 욥에게 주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금걸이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어떤 사람이 상대방에게 이 자신의 사랑이나 신뢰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표현할 때 예물로 드리던 그러한 물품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앞에서 언급되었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욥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욥에 대해서 오해했던 것들, 그렇죠? 그리고 오해 때문에 그에 대한 편견을 가졌던 것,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를 아주 박대했던 것들에 대해서 뉘우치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려고 능동적으로 노력한 것이 뭐냐면 그에게 금거리를 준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면 인간의 관계, 사회적인 관계도 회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욥에게 일어났던 관계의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또 제가 선포할 텐데 여러분 믿음으로 크게 아멘하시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오늘 수요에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 사회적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 아멘. 여러분에게 이전에 있던 모든 어려운 관계가 다 회복이 되었고 혹시 서로의 관계 불편했던 것들도 이 시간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아멘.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욥에게 물건의 복을 주셨습니다. 본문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4천과 낙타 6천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아멘. 오늘 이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물건의 복은 욥이 원래 갖고 있었던 하나님이 받았던 복의 두 배가 된다고 그렇게 이렇게 적고 있는 거죠. 오늘 그 말씀을 보면 그 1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욥이 고난을 통과한 후에 갑절의 복을 받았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욥이 친구에게 자기 친구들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난 후에 주님께서 욥의 재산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욥이 전에 가졌던 모든 것보다 두 배나 더 돌려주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욥이 고난을 통과한 후에 이전에 받은 물건의 복보다 정확하게 두 배가 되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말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1장 3절 말씀을 좀 띄워주시고요. 또 오늘 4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면 처음에 욥이 가졌던 그 자산이 양이 7,000마리인데 12절을 보면 양이 14,000으로 두 배가 늘었어요. 그리고 낙타의 수가 3,000마리를 갖고 있었는데 그가 통과한 후에는 6,000마리가 되어졌고요. 또 소가 500겨리였는데 그를 통과한 후에는 그가 1,000겨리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암나귀가 500마리에서 그가 1,000마리로 불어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 배의 복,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두 배의 복의 의미는 단순하게 두 배, 어떤 원상 복귀의 의미가 아니라 차고 넘치는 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쌓을 것이 없도록 받는 복, 그것이 바로 배로 받았다, 더 많이 받았다 이렇게 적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또 선포할 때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오늘 수요에 참석하여서 하나님 말씀 듣는 성도들에게 더 이상 쌓을 것이 없는 물건의 복이 임하였다. 물건의 복이 임하였다. 아멘, 할렐루야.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 네 번째는 하나님은 욥에게 가정회복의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13절입니다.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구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하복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아멘. 욥이 고난당할 때 가정이 완전히 파괴가 됐거든요. 그 중에 이제 가슴이 아팠던 게 뭐냐면 그 아내가 이제 그 욥을 저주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렇게 할 거면 하나님을 떠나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얘기했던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보면 욥이 그 고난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이 그 가정을 회복시켜 주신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을 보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존재로 세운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15절 말씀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모든 땅에서, 이 모든 땅은 온 세상을 말합니다. 온 세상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이게 뭐냐면 신앙적으로, 사회적으로, 그의 영적으로 그가 가장 뛰어난 자들이 되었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가정 회복을 통해서 자녀들을 세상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난 자가 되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세상의 으뜸에 세우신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에게 중요한 게 뭐냐면 기업을 주었던 거죠. 아들들뿐만 아니라 딸들에게도 기업을 동일하게 주었다는 것. 저는 이 기업을 주었다는 이 말이 사실은 굉장히 은혜스러웠어요. 우리 하늘빛교회 모든 가정들, 우리 모든 가정들에게도 자녀들에게 그들의 삶의 기반을 세워줄 수 있는 기업을 주는 가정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욥이 하나님께 받은 복 다섯 번째는 하나님은 욥에게 장수의 복과 영적 가문의 복을 주셨습니다. 본문 16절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욥이 고난을 당한 후에 140년을 더 살아요. 참 많이 많이 살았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그 성경 보면 헬라로 된 구약 성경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70인 역이라 그러는데 거기 보면 욥의 어떤 그 삶의 기간을 240년으로 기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70년이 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근거로 본다 그러면 욥이 고난을 당한 것이 100세 때쯤, 정확한 연도가 100세, 언제인지 잘 모르겠지만 100세 전후로 고난을 당하였고, 그리고 고난을 통과한 후에 140년을 더 살았다는 거죠. 그 아브람도요, 그가 나이 100세 때 그 아들을 봐요. 그리고 75년을 더 살아요. 근데 아브라함을 보면 그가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자녀에 대한 약속을 받은 게 75세 때예요. 근데 100세 때 낳고 다시 75년 동안 더 살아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 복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는 시간들을 주시는 것이죠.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고 그 고난을 통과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충분하게 그 기간을 우리가 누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간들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에게 욥처럼 이렇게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140년을 이렇게 보니까요, 욥은요 건강한 몸으로, 할렐루야, 그리고 모든 관계가 회복된 가운데 또 가정이 회복이 되어지고 자녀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또 물질의 풍요를 가지고 그리고 이 6대까지 자손의 자기 6대까지 그때까지 영적 가문을 이룬 걸 충분히 보면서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복된 삶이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저도 이제 가문 5대를 제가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욥은 6대에 걸쳐서 복된 가문을 이루었던 거죠. 여러분 가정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시대 속에 4대 참 귀하지만 욥처럼 가능하다면 6대까지 영적 가문을 이루는, 근데 그 기간들이 몸이 건강하시고, 아멘, 그렇죠? 또 좋은 관계가 많고, 그리고 물질의 풍요를 누리는 가운데, 그리고 사회적으로 모든 것이 좋은 가운데, 할렐루야, 또 가정이 화목된 가정 속에서 그 복을 누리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에게 임한 장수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라십니까? 자, 선포할 때 여러분 아멘을 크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한다. 오늘 수요예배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건강의 복, 관계의 복, 물질의 복, 가정의 복, 장수의 복, 영적 가문의 복이 임하였다. 아멘, 할렐루야. 예, 본문에서 하나님은 고난을 통과한 욥에게 풍성한 복을 주셨음을 여러분 증거하고 있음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님이 욥이 이전에 가졌던 모든 것보다 배나 더 돌려주셨다. 주님께서 욥의 말년에 이전보다 더 많은 복을 주셔서. 오늘 욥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욥이 받은 풍성한 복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 복은 욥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좀 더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욥에게 일어났던 이런 복의 과정이 어떤가에 대해서 욥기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욥은 복은 하나님 주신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강조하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0절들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회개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는 필수 조건임을 아는 신앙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은 그래서 이전보다 더 배로 이 얘기를 꼭 하는 거예요. 이전보다 더 많은 복이 욥에게 임하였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욥의 더 많은 복은, 두 배의 복은 회개한 후에, 진정한 회개가 일어난 후에 그에게 복이 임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다시 은혜를 주시면 요 세 번째 거, 하나님께 절대 순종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도 전하고 싶어요. 하나님 허락하시면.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은 누가 주시죠? 하나님이 주신다. 그리고 진정한 회개가 우리한테 필요하다. 그리고 절대 순종의 신앙이 우리한테 필요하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욥이 받은 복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뭐죠? 건강의 복. 두 번째가 뭐죠? 관계의 복. 세 번째가 물질의 복. 네 번째가 가정의 복, 자녀의 복. 그렇죠? 다섯 번째가 장수의 복, 영적 가문을 이루는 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걸 기억하시면서 이 복이 나한테 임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